그래서 한 백오십 명 정도가 문 앞에서 막 영화 보여달라고, 표는 다 매진됐는데, 그래서 지금 표 매진도 안 된다고 막 싸웠는데, 이 사람들 지금 우리는 영화 보러 왔는데 어디로 가라느냐 이거야. 자리 없어도 좋으니까 무조건 표 사가지고 들어갈 때 이러달라. 그래서 막 데모하고 그랬어요. 극장 앞에서. 아예 뭐 애마 부인 자체는 그럴 거라는 거를 그 안소영 씨 자체도 아주 뭐 각오하고 했으니까 열심히. 그래서 그때 그, 어, 이 애마 부인 남편이 이제 형무소 가 있고, 그다음에 애인이 바로 이 층에 살았다고, 아파트 이 층에. 그 이 층에서 이렇게 줄 타고 내려와서 그 애마가 있는 그 저기 아파트로 들어오고 뭐 이런 장면도 우리가 그냥 실제로 찍은 거야. 지금 같으면 씨지를 하겠지만 그때는 씨지라는 게 없었기 때문에 정말 줄 타고 내려오는 거야. 베라, 베란다 이렇게 줄 매고. 그리고 그 해상씬이 있는데 남편은 이제 형무소 있고 얘들은 이쪽 한쪽에서 뭐 줄기는 거, 이런 장면을 지금 같으면 씨지 작업을 다 했을 텐데 그때는 카메라를 카메라 이 앞에 그 저 이 저걸 막아놓고 한쪽을 막아놓고 찍고 또 반대쪽을 막고 또 그 찍고, 그래서 양 화면이 두 개가 되는 거지 이렇게. 그 정도로 참 기술이 참 <laughs> 좋았지. 지금 씨지로 뭐, 뭐 못하는 게 없잖아. 그래서 그 서울극장이라는 지금 그 지금은 뭐 멀티극장이 됐지만 그 당시 단일극장이 돼가지고 서울극장에 붙였는데, 어, 첫날부터 하여튼 그때는 단일극장에서 일 회가 매진되면은 그건 롱런 치는 거야. 그래서 어, 우리가 한번 열두 시 넘어서 미드나잇 극장을 한번 해보자. 심야극장을. 처음 그 애마 부인을 심야극장을 한 거야. 심야극장을 할 때 열두 시 딱 오 분에 이제 영화를 상영하는데 우리는 그랬어요. 뭐 열두 시 넘어서 누가 영화 보러 오겠느냐. 이건 아마 실패할 거다 하고 시작했는데 첫, 첫날은 그때 한 삼백 명이 들었다고. 그때 서울극장 그 좌석수가 천이백인가 그랬어요. 근데 그 다음 토요일, 토요일에는 완전 매진이 된 거야. 매진이 돼가지고 표 다 팔고 난, 나니까 사람들이 계속 오는 거야. 그래서 한 백오십 명 정도가 문 앞에서 막 영화 보여달라고, 표는 다 매진됐는데. 그래서 지금 표 매진도 안 된다고 막 싸웠는데 이 사람들 지금 우리는 영화 보러 왔는데 어디로 가라느냐 이거야. 자리 없어도 좋으니까 무조건 표 사가지고 들어갈 때 이러달라. 그래서 막 데모하고 그랬어요. 극장 앞에서. 그 여직원들 막 뒷문으로 도망갈 정도로 문을 못 여니까. 그래서 할 수 없이 한 백오십 명을 다 입석을 시켜버린 거야. 그래도 뭐 그 사람들이 아주 만족하게 영화를 보고 끝나고 아주 재미있게 보고 나갔지. 이제 우리가 막 자유롭게 막 그때는 뭐 통금 해제되었으니까 밤늦게 막 그냥 다 뭐 괜히 들떠가지고 다닐 때니까. 그 사실 그 다음부터 계속 매진이 되더라고, 심야가. 그러니까 이제 거기서 시작됐는데 뭐 서울 시내 극장들이 다 이제 심야극장을 하게 됐지. 삼십이만 가지고 지금 엄청난 거야. 그때 영화가 극장에 붙여가지고 오만만 들어도 수시타산이 맞았거든. 십만 들면 히트라 그랬고 십오만, 이십만, 삼십만 하면 대히트를 히트를 친 거예요. 보너스 받았죠, 그때. 그때는 그리고 영화가 에, 보통 한 오천, 육천 하루에 들면은 그 만원 사례라는 게 있었어요. 빨간 봉투야, 만원, 만원 사례 해가지고 거기에 그때 빨간 오천짜리 빨간 돈 있잖아. 그거를 하나씩 넣어서 줬다고. 더 많이 들면 만 원짜리 하나 넣고. 그래가지고 그거 받는 재미로 스태프들이 굉장히 전 스태프 영화에 출연하고 배우 스태프 하루 하나씩 주는 거야, 그거를. 그러니까 한 두 달, 석 달 하면은 보통 구십 일이면 구십 장인데 이제 나중에 뭐 한 이천, 이천 명, 삼천 명, 이천 명 정도 떨어지면 안 주지만은 오천 명만 넘으면 그거 하나씩 다 준 거예요. 그게 결과적으로 스태프들한테 그게 보너스야. 뭐 감독들은 특별 보너스를 또 줬지만은 그런 것도 있고. 그때 그 애마부인 제작비가 그 한 삼억, 그때, 그때 돈으로 삼억 정도에다가 이제 그, 그때 광고료하고 뭐 해가지고 한 삼억 정도 됐을 거야. 그 당시에 뭐 삼억 조금 못 들었을 것 같아. 그때 배우 개런티든지 뭐 스태프들 개런티가 그렇게 많지 않았으니까 하여튼 촬영을 하면서 시간을 많이 끌었지 좀. 그 한 육 개월 정도. 그래서 제작비가 좀 많이 들어간 거지. 그때 보통 제작비 일억, 일억에서 뭐 대작 그러면 일억 오천 뭐 이랬지. 그때 일억, 일억에서도 미만으로 이렇게 움직였는데, 그거는 그때 뭐 자동차 그, 그 사고 나가지고 아, 촬영도 못하고 병원에 있고 뭐 이러는 바람에, 그래서 그래서 결과적으로 시작, 시간에 많이 걸려가지고 제작비가 좀 많이 들어간 거지. 그래서 히트 쳐가지고 그때 뭐 상당히 돈을 많이 벌은 거지. 그래도. 예.